그래서 얼마인가요?
에? 어, 뭐야? 전화 왔어.
아주 부키색이야. 럭키부키잖아.
어? 시부키님 사고 오려.
명품 가방이랑 같은 가격이라는 나쁜 말은 no no no.
체크카드 해외 사용 일시 제한 안내 부재중 연락 바람. 전화해야 돼요 이거? 나 처음 와보는데 이거?
카드 정지.
십, 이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번? 아, 전화해야 된다고? 알았어, 마이크 끄고 하고.
너의
잠시 후.
끝났어요? <laughs> 야! 너무 친절하시다! 야, 씨, 내가 오늘 얼마 썼는지, 얼마 썼는지 모르고 있었는데, 이분이 직접 오늘 백삼십육만 원이라 했나?
네, 제가 쓴 건 많은데 채팅 많은 것 같아요. 환불해주세요.
뭘, 뭐라 했는데, 백삼십만 원 사용하셨는데 맞으세요?
청소하느라요. 네.
이러길래, 예?
삼백.
네!
네.
<laughs> 아, 백삼십만 원 썼대!
다음부터 가챠 브금은 플로린의 커버곡으로 하자.
아, 진짜.
실청도.
전화했는데, 네, 어쩌고저쩌고, 어쩌고, 그 뭡니다, 누굽니다, 이러시길래, 무슨 일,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일 점 육이 케이가 아니라 투비케이였네.
이러시길래, 아, 그, 카드 정지 문자가 왔는데 전화를 못 받았어요.
카드사에서 그래서 다 뽑으셨나요?
이러면서 <laughs> 얘기, 얘기하니까, 아, 네, 확인해드리겠습니다.
하고 확인이 왔나요?
텐코시부키님 맞으세요? 이래서, 네, 맞아요.
one hundred thirty-six equals one B K.
<laughs> 아, 예, 보니까 오늘 하루 동안 백삼십만 원 정도 카드를 사용하셔가지고,
근데 카드사 빨리 좀 정지시켰으면 이런 사태를 미리 막았을 텐데 아쉽다.
그 어쩌고저쩌고, 맞으세요? 그래서, 네, 맞아요.
앞으로 일 비케이는 백삼십만이다.
나 언제 그렇게 많이 썼어? 진짜 큰일 났다. 조졌다. 아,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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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나갈 것 같아.
배그를 먹여 살리는구나.
아니, 뭐야. 됐어! 이제 어차피 베릴은 이것만 쓰면 돼.
안녕하세요. 복지원 동무.
맞잖아.